할렐루야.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과 또 영상으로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린이집에 다니는 어떤 어린아이가 어린이집에 갔다 오더니 자꾸 내 부모를 공격하라, 내 부모를 공격하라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야, 너 뭐라 그랬냐? 그러니까 내 부모를 공격하라 이렇게 어린이집에서 가르쳐줬다고. 그러니까 어머니가 아무리 생각해도 교회 부설 어린이집인데 저렇게 가르쳤을 리가 없는데, 그리고 생각해 보니까 아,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을 제가 잘못 들었구나. 이제 이렇게 그 아이에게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거라고 이렇게 수정해 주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됐습니다. 어, 배운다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배운 대로죠. 그죠? 어, 좀 더 생각해 보면 모방하는 겁니다. 따라하는 거죠. 내가 무엇을 모방할까? 내가 무엇을 따라할까? 내가 어떤 것들을 본받을까? 이게 스승과 제자 사이에 굉장히 중요한 교류라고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도 나를 본받아라. 근데 앞에 전제가 있어요. 내가 예수님을 본받는 것처럼. 그죠? 저는 저 여러분들이 그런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에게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처럼 너희도 나를 본받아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좋은 선생님들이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되어지기 전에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clears throat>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제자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발을 씻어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발을 다 씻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누군가의 발을 씻는 것은 종이나 노예가 하는 일이지 선생님이 하는 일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선생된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주었다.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 이야기가 끝나고 난 다음에 요한복음 십사 장부터 십육 장까지의 예수님의 고별 설교는 어떻게 생각하면 인생의 마지막 수업과 같은 그런 이야기들로 채워져 있는 거죠. 그 본문이 시작하면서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우리가 삶을 살면서 어, 근심할 일들이 얼마든지 있죠. 찬송에도 보면 근심, 걱정, 뭐 이런 여러 이야기, 염려에 관한 이야기들을 어, 고백하는 찬송가 작시한 분들의 이야기를 듣게 되죠. 또 우리 삶의 모습을 돌이켜 보아도 근심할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그리고 그 근심이 나를 짓눌러 때로는 하나님께 가지 못하게 하고 또 내 스스로 무너지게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특별히 그 근심은 오늘 내가 여기 서 있는 자리에서 내일을 바라보며 아쉬워하고 안타까워하고 두려워서 머물러 있는 근심이 더 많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첫 번째 처방이 뭐냐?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는 겁니다. 예, 저는 예수님의 이 말씀이 정말 제 마음에 이렇게 크 와닿았어요. 믿어라. 나만 믿어. 이런 거죠. 나만 믿어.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가 나에게 나만 믿어 이렇게 이야기해 줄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어려서 생각해 보면 저는 부모님이 믿음의 대상이었다고 생각이 되어져요. 그런데 어느 날 이렇게 슬며시 훔쳐보았던 아버지의 눈물, 또 어머니의 한숨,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아, 저분들도 정말 나를 전적으로 믿을, 맡길 믿음의 대상이 아닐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결국 내가 신뢰하고 정말 믿고 나를 맡길 만한 곳이 어디 있을까라는 것을 가지고 고민할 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분, 그분이 진짜 내가 본받아야 될, 내가 따라가야 될 어, 선생님 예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죠. 선생님은 어떤 분들인가 하면 먼저 선자와 생을 이렇게 생, 살생자를 이야기합니다. 먼저 산 사람이죠. 그래서 내가 어, 살았던 삶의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올바르게 지혜로 인도하고 그리고 신뢰, 신뢰를 받을 만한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어, 선생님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말 자체가 어, 믿음의 대상입니다. 신뢰하지 않으면 따라갈 수 없는, 신뢰하지 않으면 배울 수 없는, 신뢰하지 않으면 그 가르침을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는 것이 바로 선생님과 학생, 스승과 제자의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또 한 번 선생님의 면모를 이야기하는데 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 예수님이 우리의 선생님이 되어주신 굉장히 중요한 또 다른 의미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현재에서 미래가 보이지 않을 그때에 주님은 당신의 몸을 던져서 그 미래를 열어가시고 그 미래를 소망으로 축복으로 바꿔가도록 해 주신 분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제일 걱정하고 염려하는 게 뭘까요? 미래가 불투명한 거 아니겠어요? 오늘 우리가 두려워하는 게 뭘까요? 내가 어떤 미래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될지. 성경은 예언자, 예언 이런 표현을 씁니다. 예언이라는 말은 점치는 게 아닙니다. 너 이렇게 이렇게 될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나, 칠, 팔월에는 물 조심하고 가물 때는 불 조심하고 뭐 이런 거 얘기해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오늘 현실이라는 벽에 부딪혀서 앞이 보이지 않을 때 그것을 열어주는, 길을 열어주는 것이 예언입니다. 원어 그대로 따지면 막혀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 예언이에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뭐냐면, 오늘 내가 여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곳을 넘어서 미래로 나아갈 힘과 용기와 소망과 지혜를 주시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손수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갈 것이다. 내가 가서 이미 그곳에 거처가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무주공산처럼 여러 사람들이 다 사용할 수 있는 것이지만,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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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누구 방 누구 방 이렇게 해서 누구 집 누구 집 해서 다 살 수 있는 공간을, 거처를 예비하러 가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와서 거기서 머물러서서 야 일로 와 이게 아니라 다시 와서 우리를 영접하여 그곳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선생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면 내 인생을 바꿔놓은 그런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 중에는 그분이 선생님인 분들도 있어요. 제가 교회학교 이렇게 교사들 세미나 같은 데 이제 가면 제가 늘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뭐라고 질문하냐면, 여러분들이 교회학교를 지나는 동안에 가장 기억나는 선생님이 어떤 선생님이셨습니까? 라고 질문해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대답하는데, 에, 나를 사랑해 주셨던 선생님. 그렇죠? 예. 제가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답합니다. 여러분들 맞아요. 그런 선생님이 되십시오. 예. 여기서 강의 끝에도 되겠죠? 이렇게 한번 농담을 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 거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나를 살리는 일들은 나를 사랑해서 나를 던져서 그 길을 예비하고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사실은 우리의 그 어느 것보다 뛰어난 선생님의 역할이라는 겁니다. 주님이 그런 우리의 그런 선생님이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도마가 질문을 해요. 주님, 근데 제가 길을 모르겠는데요. 예. 주님께서 그곳에 오라고 얘기하지만 내가 그 길을 모르겠습니다 라고 반문하죠. 도마가 이르되 오 절에 보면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하죠. 아마 같은 질문을 하고 싶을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I am way, 내가 곧 길이다. 내가 곧 진리다. 내가 곧 생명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도대체 예수님 무슨 근거로 내가 길이고 내가 진리고 생명이라고 이야기하셨을까? 또 그렇게 이야기하는 의미는 뭘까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봐요. 예수님이 이야기하시는 길은 어떤 길을 이야기할까요? 예, 하늘로 통하는 길. 여러분들 하늘로 통하는 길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누굴 것 같아요? 예, 그 길을 통해서 이 세상에 오신 분이죠. 누가 왔죠? 예. 그 길을 통해서 오신 예수님이 누구보다도 그 길을 더 잘 알고, 뿐만 아니라 그곳에 도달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생각하고 부분적으로 판단하던 일들을 하늘과 땅의 관점에서 통합해서 볼 수 있는 그러한 시선을 가지고 있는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길을 보는 거예요.
우리가 길을 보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통합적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이것만 옳은 길이야? 이것만 맞는 길이야? 이게 진짜야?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보면 아, 진짜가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주저하게 되죠. 젊은 시절에 그런 실수를 되게 많이 했던 것을 제가 기억해요. 제가 좁은 시선으로 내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성도들에게 막 열심히 가르쳤는데 돌이켜보면 아, 그때 내가 너무 제한적이고 그리고 때로는 좀 때로는 왜곡된 것도 성도들에게 가르쳤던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를 했던 적이 있어요. 하나님, 죄송하지만 그분들이 제가 잘못 말한 것은 기억하지 않게 해주세요. 예. 제가 그때 어리석어서, 어려서, 제가 부족해서 제대로 알지 못했던. 그러나 한편 생각해 보면 그때는 제가 어떤 것들이 있을까? 정말 가르쳐주고 싶은 열정, 사랑, 이런 것들이 그 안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저들이 기억할 때 그런 열정과 그런 사랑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길을 가르쳐 주시는 그 열정이 뭐예요? 이 땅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려 올라가게 하기 위해서 그 길을 다시 리턴해서 돌아오신, 유턴해서 돌아오신 그 주님의 놀라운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길을 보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느냐? 내가 곧 길이다. 너희가 나를 따라와라. 너희가 나를 따라오면 너희가 통합적인, 통전적인 눈을 열어가게 되어질 것이다. 제한된 시선, 머물러 있는 시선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통합해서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게 되어질 것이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보는 눈, 중심을 보신다 하는 분에는 그 사람의 전체를 다 바라보는 주님의 시선이 있어요. 주님이 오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보는, 오늘 서 있는 나를 미래에 되어질 나, 그리고 과거에 되어진 그 모든 일들을 다 통합해서 보면서 주님께서 내가 이런 자다, 내가 이런 사람이다, 내가 이런 복된 자다, 이렇게 선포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지금 안 그런데요. 그게 아니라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되어질 미래의 일들을 보았기 때문에, 내가 미래에 되어진 잠재적 가능성을 보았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것을 이루어 가실 것이라고 약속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주님께서 내가 참 보배롭고 귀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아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걸어가면 그 자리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내가 곧 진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리는 뭘까요? 진리는 변하지 않는 거죠.
알파 오메가입니다. 시작과 끝입니다. 주님은 변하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진리라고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건 예, 수시로 변한다는 거죠. 조석으로 변한다는 거죠. 예, 옛날에는 조석으로 변하는 사람도 비아냥거렸는데 보면 예, 돌아서면 변하는 사람도 많아요. 주님은요, 진리인 이유가 뭐겠어요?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으시다는 거예요. 주님이 내가 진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내가 태초부터 있었고 그리고 이 세상의 끝날까지 있을 것인데 나는 변함없이 너에게 약속하고 약속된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지금 현실과 그리고 영원한 세계를 연결하는 그 끈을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더구나 중요한 것은 진리는 그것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거짓된 것이 물러가게 되었고 정체가 드러나게 되어져 있어요. 주님이 우리 속에 다가오실 때, 아, 그런데 그 진리를 가지신 주님이 우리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발을 씻으며 섬겨주셔서 사랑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진리에 이르러 갈 수 있도록 우리의 손을 붙잡고 걸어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진리니까 너희들 따라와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강제적으로가 아니라 같이 가자. 우리가 꺾어진 무릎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주저앉아서 힘없다고 하는 우리를 격려해서 일으켜 세워주시고 때로는 마음이 상해서 가지 못하는 이들을 위로해 주셔서 걸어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진정한 선생님 예수가 우리에게 내가 곧 진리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생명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생명은 뭘까요? 예, 내가 살아가는 것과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퀴블로라고 하는 죽음을 연구했던 학자가 있습니다. 이 퀴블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왜 죽음학을 공부하느냐? 그것은 잘 살기 위함이다. 왜? 잘 사는 것과 잘 죽는 것은 연결되어져 있어요. 예. 혹시 여러분들이 좀 잘 이제 이해 못하실까 봐 제가 그냥 예, 이야기하면, 제가 뭐 주보에도 제가 박사라고 쓰지 않고 가운도 세 줄 달린 가운 안 입고 다니고 그러니까 아, 저분이 박사가 아닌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박사예요. 근데 그것도 전공이 죽음학을 가지고 공부했어요.
죽음이라는 게 뭘까? 이런 겁니다. 아무도 개입할 수 없는 열 달 동안의 뱃속에 있었던 사건을 주님께서 준비해 주시는 그때에 내가 겪었던 격, 경험이 우리가 살아가는 백 살, 백 년 동안의 삶을 결정하죠. 거기서 죽음의 공포를 느꼈던 사람들은 이곳에서 우유부단하고 때로는 극복 못하는 정서적 감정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서 축복받은 자녀는 더 밝고 아름답게 자라가는 백 년 동안의 삶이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백 년 동안의 삶의 무덤이라고 하는 그 또 다른 과정을 지나가고 나면 그 영향 아래 또 다른 생명이 열려진다는 거예요. 내가 열 달 동안 뱃속에서 겪었던 그런 경험이 백 년 동안의 삶을 경험했던 것처럼 이 백 년 동안의 삶의 경험이 이제 이후에 내가 영원히 살아갈 그것과 연결되어져 있는데 그게 내 삶을 결정하는 또 다른 요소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내가 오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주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내가 스승이다. 나를 너희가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때에 내가 너희를 채워가며 하나님의 역사를 세워갈 것이다. 약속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설명하면 좀 쉬울 것 같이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컵이 있습니다. 그죠? 이걸 뭐라 그러죠? 컵이라고 그러죠. 예, 컵이 있습니다. 이거 뭐라 그러죠? 예, 컵입니다. 예, 너무 쉬운 걸 물어보니까 잘 모르시는 거예요. 자, 이 컵을, 빈 컵을 뭐라고 하냐면 void라고 얘기합니다. 아, 그러니까 뭔가 형체는 있는데 그 안에 담겨져 있지 않은 빈 공간. 이 void라는 말 속에서 또 다른 단어가 파생되어지는 건데 그게 뭐냐면 body라는 겁니다. 우리 몸을 얘기하는 거죠. 이 body, 우리가 몸이 비어져 있는 그곳에, 그곳에 무언가 채워지면, 이 컵에 물이 채워지면 뭐라 그래요? 물컵. 커피가 채워지면, 예, 내가 그렇게 대답할 줄 알았어요. 커피잔 이렇게 얘기해요. 그죠? <laughs> 네. 자, 어찌됐든, 자, 여기에 무엇가 담겨지냐에 따라서 그 컵의 쓰임새가 결정되잖아요. 우리의 이 빈 공간에, 이 body라고 하는 공간에 무엇이 채워져 있어요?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이 채워졌을 때, 예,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이 되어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내 삶에 예수님이 채워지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여기에 우리의 이 body 속에 주님의 영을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그 영이 활성화되어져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갈 때 저 사람을 향해서 크리스찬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크리스찬으로 살아갔던 아니면 넌 크리스찬으로 살아갔던 상관없이 이 컵이 깨어지게 되면 이 안에 있던 물이나 뭐 커피나 이런 것들이 다 깨지지만 뭐가 남아 있을까요? 그 속에 들어가 있던 영이 살아있는데 그것은 이제 또 다른 우주 속 공간으로 빠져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고 어떤 마음을 가졌던 하나님의 우리 속에 관계하셨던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또 다른 차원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내가 오늘 여기서 살아가는 것 같고 죽음을 걱정하고 염려하지만 주님께서는 그것이 영원한 생명으로 연결해 가실 것을 약속해 주셨고 그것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부활하셨던 것 때문에 그 막혔던 막혔던 그런 웜이라고 하는 무덤이라고 하는 또 다른 그러한 그 관계를 넘어서 새로운 생명의 역사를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면, 선생님 예수를 따라가면 어떤 일들이 생길까? 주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고 축복하셔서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 선생님 예수를 따라가며 좋은 그런 이제 제자가 되어지고 좋은 제자가 되어진 여러분들을 통해서 또 다른 제자를 만들어가는, 사도 바울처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처럼 나도 너희, 너, 너희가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좋은 선생님들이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